투크 블러셔가 너무 유명해서 얘도 사봤는데 cool tone색만 샀어요. 제가 cool tone이니까. 이노센트. 극cool, 생각보단 투명해서 괜찮은. 극cool 좋아하는 cool tone들 두루 강추. 여름, 겨울 다. Strawberry. 완전 쨍한 cool red. 블러셔 진한 거 잘 어울리는 골격의 분들 대추천. 겨울 cool tone 두루 추천. 여cool 중에서도 cool red 블러셔 좋아하는 분들 대추천. 개인적으로 내 최애. Memorable. 앞에 애들보다는 부담스럽지 않게 cool해서 확실히 cool하면서 부담스럽지 않는 블러셔 찾는 분들 대추천. 여cool 겨cool 다 쓸 수 있음. 실루엣. 흰기 형광기 없는 예쁜 cool 핑크. 여cool light들한테 특히 강추함. 피크. 적당히 cool한 red 핑크색이라서 cool tone 두루, 특히 노란 피부 cool tone들 쓰기 진짜 좋음. 이제 부담없는 미지근 cool 핑크 원하시는 분들 두루 대추천. 타로밀크. 채도 없는 적당 미지근 cool 핑크. 살짝 cool해서 블러셔 베이스 겸 노란 피부 cool tone들 두루 다 쓰기 좋고 채도가 연해가지고 정말 쓰기 편함. 블러셔 잘 안 어울리는 골격분들 쓰기 좋음. Cherry Blossom. 보면 뭔가 warm tone 같은데 펴바르면 진짜 은은한 혈색 같아가지고 warm tone도 다 쓰기 좋고 노란 피부 cool tone들은 특히 쓰기 좋을 듯. 투투. 얘도 뭔가 warm tone 같은데 파데랑 섞이면서 더 neutral해지. neutral한 채도 있는 블러셔 쓰고 싶으신 분들은 요게 정답. 노란 피부 warm tone도 노란 피부 cool tone도 추천. 이 중 여러분들의 취향은?